아, 뭐야 이거. 아니, 내가 로딩이 끝난과 동시에 로치님이 날 따라오고 있어. 밥 좀 먹습니다.
그동안 이제 다 찍히고 있을 거야.
맛있게 드세요. 그럼 만약에 누가 님을 죽였는지 다 나오겠네?
어.
치. 뭐야? 어떻게 해야 되지? 응? 자, 일단 여러분 설명. 일단 여러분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레지던트 이블의 맵으로서 맵 이름은 The Hive, 난이도는 보통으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. 현재 이 역의 방장은 군루티로 유휴 상태, 즉 밥 먹으러 갔고요. 보이시죠? 저기 H 하사스키, 그분은 저희의 게스트이자 제게 많은 도움을 준 분입니다. 지금 헌터가 안으로 들어왔거든요. 만약에 한크님이 이걸 보시는 거라면 저는 감사 표현한 겁니다. 죄송한 게 많거든요. 자, 여러분 보시다시피 무얼 해야 될지 지금 매우 헷갈립니다. 그렇게 지체되는 점 죄송합니다. 일단 여기서 당연히 살아남는 게 임무겠죠. 그런데 이제 응? 이제 레지던트 이블은 좀비 세상이 오면서 살아남는다? 그런 류의 영화나 게임이잖아요. 그런 맵을 모티브한 건데요.
이것은 제 생각엔 매우 무척이나 잘 만든 맵이며, 좀 스토리상으로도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, 제가 레이저 트랩에서 죽었듯이 그런 함정은 제가 처음 겪어봤어요. 설마 죽을지도 몰랐고요. 그리고 여기서 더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도 모르겠고, 로찌님이 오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 한크님께는 진심으로 감사의 표현을 전하고 싶은데, 제가 전할 수가 있나요? 이래서요. 영상을 본다면 전하게 되는 거겠지만, 자, 보시다시피 여기서 많은 시간이 지체하고 있습니다. 로찌 밥 먹고 오실 때까지만 야! 기서 버틸 생각인데요. 이거 자살 가능하겠는데? 한번 해볼까? 자, 두 명이 바로 구하러 옵니다. 아, 치료킷이 저밖에 없네요.
いや。アイテム。いいかい。
뭔가
運がいいわ。待って。
이러니까 더 현실감 되는 것 같네요. 자, 다 드셨어. 리볼버 될까요? 아니면 권총? 아니면 이거? 아니면 이거 해야 될까요? 저는 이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스모커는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근데 좀비가 어디서 나타나는지 모르겠다. 저쯤인가? 이 총에 뭐 어디지? 조키가 울고 있는데요? 지금 맵의 구조를 전혀 모르겠습니다. 알 수 있다면 좋을 텐데, 이 맵의 구조는 여러가지, 네? 누가 봐도 그림이죠. 벽하고 일체형이니까. 아야. 이거 안되겠습니다. 나원 참. 아. 응? 에이, 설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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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지금 렉 걸립니다. 빨리 렉 안 걸리는 곳으로 가서 더 유리하게. 지금 저 사람 정신상태가 이상해요. 도망쳐요! 보려고 하고 있어, 지금. 도망쳐!
도망쳐. 가만히 있어. 특수점이 들어오네. 한 번만 더 보면 때릴 거야 진짜. 앉는 순간 때릴 거야. 아, 너무 칸이 큰데. 잠시만요. 호. 빠샤! 아, 저기 있네요. 응? 랑 쫓아온다. 근데 스모커가 왜 여기서 나오지? 비밀문이 있나? 오셨네요.
뭐지?
아, 나 지금 한크님한테 감사한 얘기하고서 빨리 가자. 어떻게 진행할지 모르는데 여기 다 모이면 되겠지? 근데 한크님이 안 와. 여기 가만히 진행하면 애들 다 죽음 스스로. 아아아. 아파 임마. 아파. 아파.
내 도끼 어디가?
<laughs> 안에 처박혀 있어요. <laughs> 존나 무섭다. 존나 큰 거 들고 온다.
<laughs>
왜, 안 오시지? 오, 오, 사격할, 그냥 쏠래?
응?
말했잖아.
5 minutes till detonation. Detonation?
5분 안에 뛰란 소린데?
스모커 따위 없다. 그냥 가.
어찌네.
왜?
부머즈 던질 수 있으면 던지셈.
어디다 던질까? 지금 애들이 많이 안 오는 게요.
여기 막혔다.
버립니다.
제발!
소탄.
치료킷도 없고 이게 뭔 난리야. 기타는 있네. 누가 노래 좀 틀어줄래?
뒤에 조심해. 스모커 있다.
탱크 있다.
뭐야, 저기 어디 갔어? 차 밀어내는 것 같은데. 죽었다.
3분 남았다. 갈 수 있으면 빨리 가자.
네가 먼저 가, 빨리. 먼저 가긴 글렀구나.
내 체력 안 보여?
아니, 구하자마자.
가자.
뛰어!
폭발탄이라도 사는 게 낫겠지? 아우. 안 돼. 빨리 가. 빨리.
16, 15, 14, 13, 12, 11, 10, 9, 8, 7, 6, 5, 4, 3, 1.
아,
정말 핵이네. <laughs> 정말로 핵이네. <laughs> 정말로 핵이네. 그런 거로 우리가 뭘 가져야 되는 거냐면, 일단 무조건 아드레날린, 그리고 medikit, 그리고 전기톱, 그리고 최대한 빠르고 오래 버틸 수 있는 무기. M16 어디 갔어? 소이탄. 던지는 무기 없어?
아래 있잖아.
어?
아래 부모집.
아, 딱 좋아. 가자. 이제 어떻게?
메이드들이 탈출합니다. <laughs> 뭐야 이게? 그 사이도. 빨리 와.
나 지금 부모주 덮어씌웠단 말이야.
죽어도 우리 같이 죽자.
가자. 탱크 벌써 나왔다.
<clears throat>
아, 우리가 중간중간에 덮쳐져서 시간 너무 오래, 오래 끌었나 보다. 이럴 줄 알고 먹어뒀지.
여기 파밍할 시간이 없는데. 아,
누가 구했지? 이거 진압봉. 진압봉이 너무 멋있게 생기면 어떡해.
한 명에도 저기 가야 돼. 신기한 건 여기가 길이 아니잖아.
잡혔다.
도와주면 안 되는데?
와, 한순간 프레임 2로 쫙 내려갔어. 치료, 치료, 치료.
아야, 내 빨리 와. 이 불기둥에서 빨리 나가자고. 거의 다 왔어. 여기만 지나면 거기 들어가는 길이야.
예, 여러분, 여기는 다른 곳보다 더 어렵다고 추정되는 곳입니다. 헌터한테 한 번 더 하면 끝인데요. 스모커, 자키, 헌터 이렇게 셋한테 다 하면 끝입니다. 근데 벌써 체력이. 어쩌네, 뭐 좀 줄래?
빨아, 빨리.
자, 약발시다. 아, 어쩌죠?
뚫어! 뚫어! <laughs>
타이밍 좋아요.
숫자 주기만 마, 숫자 주기만. 뭐야, 이거 부셔야 돼? 여기도 길이 아닌가? 지하래.
야, 그냥 여기 우리 작별 인사하는 게 어떠냐?
자, 여러분, 여기.
<laughs>
아! 아!
우리 작별 인사하는 게 어떠냐, 이거.
Good night.
아!
아!
야호. 꿈을 본 것 같아, 또. 대자부를 껐어.
<laughs>
<laughs> 다 살려줄게.
무척이나 질린다. 그거 핵이란 거 이제 눈치챘다. 바로 합시다. 이제 알아. 한 번 깨면 또 한 번 더 깰 수 있어.
꺼져봐.
좋아, 여기 lag 안 걸려.
뒤에 견제 좀비 따라오는 거. 좀비가 우리보다 빨라.
어떻게 좀 죽여봐.
파밍하지 마, 그냥 가.
뒤에, 뒤에, 뒤에. 아, 진짜, 씨.
안 돼, 소이탄. 안 돼.
그러니까 몇 초 남은 거지?
아, 안 써있었네.
로찌님 나 치료줘.
잘가.
이제 이거 안 써있으니까 운빨이야? 왜 하필 비가 오는 거지? 나 비 오면 프레임 더 낮아지는데. 아마 한크님이 저 정도 간 거면
호출팀이 왔다네. 조이! <laughs> 조이가 죽었어. 뭐야, 너 왔네.
그래 살아있었다고. <laughs> 저거 백신인가? 내가 한 번 살면 살 수 있다 말했지?
안 돼.
안돼. 위에 터졌나봐. 아, 그냥 지하로 들어갔는데 안 죽네? 1시간 걸렸나요? 아, 아무도 안 죽었어.
<laughs> 영매. 와, 우리가 영애가 죽었어.
와, 진통제 한 번도 안 썼어. 응급처치 한 번도 안 썼어. 무력화 한 번도 안 했어. <laughs> 전기충격기 한 번도 안 했어. 파이프폭탄 한 번도 안 던졌어. 화염병 한 번도 안 던졌고, 투사물 한 번도 안 던졌어. 근접킬 한 번도 안 던졌고, 헌터 죽인 횟수.
<laughs>
응? 부모 나 두 번 죽였네?
아니, 미친. <laughs> 왜 네가 왜 이 상태가 된 거야?
몰라. 찾아 두 번 죽였네? 자키 한 번 죽였네? 스피터 한 번 죽였네? 일반 좀비 144명 죽었네? 와, 한 번도 피해 안 입었네? 아군을 아, 로찌님, 크. 위치에 방해 아무도 안 했어. 와, 동력 가장 많이 모은 거.
와, 조이하고 똑같아. 동료를 가장 많이 모아 플레이어.
와, 차재영 인증률. <laughs> 헤드샷.
<laughs> 명중률이 없어.
<laughs> 님이 유휴 상태야.